안녕하세요. 옵션명가입니다. 자, 오늘 2월 10일 수요일이고요. 수요일로 넘어왔네요. 12시 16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옵션이 왜 과학인지, 옵션은 과학이다, 이 숫자들의 의미 하는 바에 대해서 강의하는 시간 가져보고요. 지금 옵션의 가격을 제가 풀어드리는 것은 아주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고급 정보죠. 고급 정보고 교육비도 좀 비싼 편이죠. 자, 잠깐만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며칠 전에 언급한 그 만기주는 상승은 어렵다라는 그 view는 틀렸습니다. 틀렸고요. 다시 상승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상승 view를 봐야 됩니다. 지금 뭐 저도 한 부분을 좀 놓친 부분도 있지만요. 자, 312 콜옵션이 24.8포인트를 붕괴했기 때문에 그 이후로 이제 하방view를 봤던 거고, 자, 굉장히 그 17포인트 가까이 그 빠지죠. 선물 기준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17포인트. 자, 그래서 이 반등 파동에 대해서 한 중간쯤에서는 이제 다시 조정받지 꺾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봤는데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이 부분입니다. 자, 11.565를 기준을 드렸고요. 자, 바로 올라와서 올라와고 붕괴하고 하루 더 붕괴하고, 자, 이랬기 때문에 이제 만기주는 어렵지 않겠느냐 했는데 다시 올라왔어요. 그 전날에 올라오는 모양새가 나타났고, 자, 여기입니다. 시가 대비해서 올라오는 모습이 관찰됐고, 그리고 16.65를 도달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장중에 30분봉의 이평이 모아지면서 그 방향을 우리는 방향 보고 따라가자. 그래서 위로 솟았기 때문에 그 전일 오후부터는 이제 상방view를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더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내일 수요일인데요. 수요일 이제 만기 이제 2거래일 남았는데, 수요일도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목요일 날 오전까지도 이제 그 상승하는 속도라든가 위치에 따라서 수요일 또는 목요일 오전까지도 이제 수요일 날 상승이 다 나와버리면은 목요일 상승은 어렵다고 볼 수 있겠고요. 수요일에 상승이 미진하다 그러면은 목요일 날 오전까지 추가 상승 노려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리고 수요일 날 밤인가요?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죠. CPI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수요일 날 상승까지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목요일 날은 하방 조정에 대해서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현재 자, 콜옵션이 붕괴했기 때문에 하방view를 봤던 거고, 지금 다시 올라온 상태입니다. 다시 올라온, 근데 얘가 올라오기 전에 얘가 먼저 올라오는 것을 보면서 말씀드린 거고, 선물에서는 332.50, 50을 기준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자, 분봉상으로 흐름 보면은 자, 여기서 분기 332.65로 표시되어 있는데, 자, 이 라인입니다. 자, 이 라인을 이쯤이죠. 자, 이쯤을, 자, 여기서는 저항을 받았죠. 저항 받았고 이제 다음날 상승을 했고요. 다시 붕괴가 됐고, 여기서 공방이 좀 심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 콜이든 풋이든 되게 중요한 라인이었다, 이렇게 인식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자, 하루 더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꼬여있던 이평들이 다 모이죠. 자, 5선, 20선 다 보이죠. 다 보이고 60선 모이고요. 240선, 자, 이렇게 해서 상향 관통되면서, 자, 이렇게 다 모이게 됩니다. 여기서. 그러면서 위로 쏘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이평의 원리와 옵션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자, 최근에는 방향성을 명확하게 이제 저도 좀 미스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당일 당일 대응으로 받고, 그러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결론이 날 것이다 라고 말하는 시점이 여기에요. 자, 이러고, 자, 방향이 딱 오후에 딱 위로 솟았죠. 물론 이제 마지막에 좀 빼긴 했지만 이거는 이제 위클리 만기에 따른 그 동시호가의 그 조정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럼 여기서 하루 더 확인하면은 되겠다. 그러면 다음날 상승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강한 장의 상승 모습이 나타났고, 비중을 좀 콜해서 좀 세게 베팅해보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근데 역시나 화요일 날에 그런 모습이긴 해요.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오긴 했는데 화요일장이 대부분 이렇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웬만하면은 저 오버 포지션을 좀 가져가려고 했는데 저도 좀 실수한 것은, 자, 여기, 자, 이런 라인에서 잡은 라인들은 홀딩하면 좋겠다 싶었는데, 자, 그런 것은 이제 익절하고 부담 없는 수량으로 가야 되고요. 이런 장을 이제 그 이후에 안 보면 좋습니다. 안 보면 좋은데 교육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안 볼 수가 없죠. 자, 여기서 오늘장의 모습은, 자, 이제 이거 차트는 내리고요. 오늘장의 모습은, 자, 콜옵션이 335인가요? 33, 335, 335가 4.25, 4.29 맞나요? 4.29, 4.29 도달할 때까지 받고 추가적인 그 상승도 엿보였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단기적으로 강한 상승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조정을 받는데, 자, 여기서 4.299 붕괴될 때 그 풋옵션으로 해지하겠다. 콜은 올라가는 대로 익절하고요. 천천히 익절했죠. 익절하고, 자, 그리고 좀 남겨준 물량 웬만하면 오버하려고 했는데 조정이 나오니까 해지해서 한 두 번 정도 풋옵션에서 공략을 했고요.
자, 추가적으로 좀 더 그 over under shooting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도 옵션 가격에서 명확하게 좀 찾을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올라가는 와중에서 자, 불타기를 했습니다. 불타기 따라갔습니다. 따라가고 두 종목까지 만들어가면서 자, 여기에서 이제 또 올라오고 이제 상승 마감했으면 참 좋을 텐데 한 번 더 뺍니다. 그래서 옵션 투자가 조금 오늘 쉬우면 쉽고 또 어려우면 어렵습니다. 단기적인 매매는 쉽습니다. 단기적인 매매는 쉬운데 요거를 오버하려 했더니 어려운 거예요. 오버하려고 했더니. 그래서 그 오버하려는 물량은 좀 낮은 단가로 유지하고 있었어야 좀 가능했다. 그리고 만약에 저 혼자 있다면은 저는 자, 여기 하고 이제 풋해지하고 이제 나머지 장을 안 볼 수도 있어요. 그냥 수면 매매라고 하는데 이런 작은 파동, 큰 파동이면 큰 파동이고 작은 파동이면 작은 파동인데 자, 이거는 웬만하면은, 왜냐면 답이 나왔거든요. 내일도 상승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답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은 어디 갈지 모르죠. 어느 정도까지는 알겠죠. 340 또는 342가 목표일 텐데, 자, 이런 잔파동을 자, 이겨내고 이제 안 봐야죠. 보면은 엄청 쫄립니다. 수익금 다 줄어들고 막 이러면은 쫄립니다. 자, 그거는 이제 뒤로 하고, 자, 이렇게 해서 4.29까지. 자, 볼까요? 콜옵션. 자, 여기 4.29를 마킹해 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아주 최고가의 익절이 되는 거죠. 4.29. 그리고 다음번에 상승할 때도 4.29 딱 터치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조건이기 때문에 조정이 있다 하더라도 다시 재상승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100%권 나왔고요. 여기서 50%권 나왔습니다. 물론 한번 저도 콜 한번 여기서 손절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장을 저는 그 점심 무렵인데 안 봤으면은 손절 안 나가죠. 근데 이제 톡방에서 풋이냐 뭐냐 하면서 이런 얘기가 나왔길래 이렇게 보게 됐는데 보니까 손절 나갈 수밖에 없어요. 보니까. 자, 그리고 이제 그래서 단가가 좀 높아졌던 것, 좀 그 부분 좀 아쉽지만은 오늘 콜 풋도 좀 뭐 세게 나왔죠. 저는 좀 중간에서 익절을 했는데, 자, 콜, 풋, 그리고 콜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 한번 더 진입 시도 있었고요. 또 비중 줄였다가 다시 종가 베팅 좀 더, 이번에는 이제 비중을 좀 줄여서 비중을 부담 없이 해서 풋옵션도 해지 좀 해서 그렇게 해서 좀 오버를 한다고 교육생들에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이런 게 오버하는 데서 특히 만기주 같은 경우도 부담스럽습니다. 며칠 저도 오버를 했더니 <laughs> 위장약까지는 아니더라도 위가 아파요. 위가 신경 쓰니까 아무래도 오버할 때는 신경 쓰입니다. 그리고 딱딱딱 맞아 떨어져서 상승이면 상승, 하락이면 하락, 그 베팅한 것에 바로바로 야간장이든 뭐든 이렇게 그런 게 나와야 줘야 되는데 역방향으로 나오고 그러면은 아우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응? 저 혼자 하는 거면 상관없는데 교육생들도 같이 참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신규 교육생들 특히 이제 최근에 여기 HCN님 상당히 잘하고 계시고요. 이제 승준님 이제 1주차, 2주차 정도 되셨는데 처음에는 질문도 많이 하시고 그러셨는데 지금은 저 이제 눈에 띄시는가 봅니다. 명가 선생님 감사합니다. 눈이 번쩍 뜨이는 기법을 알려주셔서 찾아뵙지는 못하지만 큰절 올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천하를 손에 쥐게 해주신 선생님 차근차근 공부해서 꼭 성공이란 걸 할 겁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 오늘 제가 매매하는 것을 이제 중계하는 식으로, 자, 어디에서 익절하고 어디에서 풋을 들어가고 어디에서 뭐 다시 콜을 들어가고 이런 내용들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4.29. 자, 여기서 보면은 딱 좋잖아요. 승준님도 딱 보니까 4.29, 얘 딱 팔았다. 그래서 3차도 노려볼 수 있는데, 자, 일단은 2차적인 2차 시세가 세게 나왔기 때문에 조정도 세게 나왔다. 그리고 화요일장이었다. 그리고 만기 3거래일 앞에서 오늘 개인 투자자들도 콜에 들어왔다, 풋에 들어왔다가 열일했죠. 자, 그러면서 이런 파동이 나가는 거 좀 이해하시고요. 자, 이런 파동을 직접 보고 이제 옵션을 이해하면은 다 이해합니다. 그러면서 근데 이거를 모르고 하면은 아, 어렵네 어렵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시장을 참 지랄 같다 뭐 같다 이렇게 욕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이 옵션의 가격이 움직이는 원리를 이해하면은 이런 파동을 이런 파동들 이해하고 거기에 맞춰서 콜에서 먹고 풋에서 먹고 그렇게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교육생들에게 풋 했지? 풋 뭐라고 했죠? 이 시간대가 9시 45분이니까 그거 볼게요. 자, 승준님 2차 수익 축하하고 익절했으니, 여기서 익절했으니 남은 장은 보수적으로 관망 접근합니다. 보수적으로 대해라 라는 거고요. 아직은 이제 신규 교육받은 지 며칠 안 되기 때문에, 자, 조정시 풋도 공양이 아니라 공략 단타로, 자, 풋도 10%, 콜 70% 수익 중이기 때문에 일부 남겨두었습니다. 남겨놔서 오버하려고 했는데 좀 많이 빼죠. 자, 지금 52분이니까 45분 52분에 풋을 보는 거예요. 콜을 익절을 하고 좀 남겨놓고. 자, 이런 식으로 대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이제 만기 2거래일이니까 자, 시간 체크하고요. 13분. 자, 그 만기 손익 차트 한번 보셔야죠. 자, 누적으로. 자, 외인은 어떻습니까? 자, 올라갈수록 좋아요. 외인은. 자, 금투는 어떻습니까? 340까지는 좋아요. 340까지는 좋은데 342는 나 손해인데, 손해라기보다는 수익이 줄어드는데 할 수 있습니다. 금투는. 자, 개인 보겠습니다. 개인은 340, 340 괜찮아. 340 괜찮아. 이러고 있습니다. 337이 나는 괴로워. 이러고 있습니다. 342로 올라간다면은, 글쎄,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342 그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개인도 괴롭습니다. 자, 이렇게 형성돼 있어요. 그러면 외인은 더 올라가려고 할 겁니다. 이렇게 올라갈수록 342, 345, 뭐 갈수록 수익이 뭐 400억에 육박합니다. 400억. 그렇지만 외인만이 모든 시장을 좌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 금투 있죠. 금투, 3, 4 이상은 괴로워. 나, 글쎄 용납할까요? 금투가. 자, 그럴 수 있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들, 자, 337로 가거나 343 그 이상으로 가거나, 가면은 개인이 괴롭다. 자, 그러면 결론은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결론을 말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죠. 이런 흐름을 자기 스스로가 이제 해나가서 캐치를 해야 되는데, 누군가의 그 유튜브에 따라서 매매하다가 큰 코 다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매하기는 함부로 말하기는 어려운데 부담스러운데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들 특히 구독자분들은 자, 옵션명가가 맞게 분석했는지 틀리게 분석했는지 뭐 그런 거 그냥 관찰하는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포지션 같이 보겠습니다. 옵션 포지션. 자, 금액이고요. 외인. 자, 335에서 340까지 금액으로 매수 전환됐습니다. 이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 매도였어요. 다 매도였단 말이에요. 근데 외인이 돌리고 있잖아요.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337의 개인 투자자가 38억을 매수하고 있는데 이 부분 때문에 337 이상은 어렵다라고 좀 봤습니다. 봤는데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풋옵션에 많이 들어옵니다. 지금 키움에서는 풋옵션에 반영이 안 되고 있는데, 자, 풋옵션 쪽을 보면은 최근에 개인들이 매수를 많이 해오고 있어요. 매도가 좀 50억 가까이 풋 매도가 있었는데 지금 다 줄어들고 있습니다. 줄어들고 있고, 지수 하락해봐. 나 풋으로 대응할 거야. 발빠르게 개인 투자자가 풋으로 대응하기 때문에 지금 지수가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외인 입장에서도 아, 1월물은 아직 아니구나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응? 개인들의 그런 투자 심리하고도 지수하고도 많이 연관돼 있어요. 자, 외인은 지금 양매도 포지션인데, 자, 콜 100억 매도, 풋 81억 매도, 자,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자, 이래서 콜 매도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170억, 180억까지 있었죠. 그래서 이제 풋 쪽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고도 염두에 놓고 있었는데, 의외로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에는 지금 개인 투자자 수량으로 보면은, 자, 금액 여기 332의 콜 매도 이거 손절 안 하고 있습니다. 손절 안 하고 있고요. 지금 손실이 많이 좀 가중됐겠죠. 자, 수량으로도 보겠습니다. 수량으로는 1700개밖에 안 되지만은 단가가 크다 보니까 금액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콜 매도 라인, 콜 매도 340, 342, 매도 안 하고 있어요. 자기 손절인지 익절인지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매도 단가를 볼까요? 340, 340, 이거 매도 단가 340이라고 했죠? 340. 자, 1.17에 매도했습니다. 1.17에 9,000개 있네요. 수량 많습니다. 지금 현재 0.93.
0.93, 이 340이 많이 그 가격이 쌌었는데 그러면은 수익이 많이 발생했겠죠. 수익이. 근데 익절을 안 했습니다. 익절을 안 했고 만기까지 이제 홀딩할 생각인가 봅니다. 하지만 외인은 여기 그 개인들이 매도 포지션에서 수익 보는 것을 가만두지 않겠죠. 왜냐면은 외인과 기관 중에서는 그 개인의 수익을 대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특히 332와 이런 그 콜 매도 라인을 지금 공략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풋에서 뭐 9,000개 뭐 이런 거 없잖아요. 그죠? 9,000개 이런 거 보자. 1,000개 뭐 이렇게. 그래서 콜 매도가 개인들한테 많았는데 지금 최근에 여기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개인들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슈퍼개미 이틀 전부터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그런 거 체크하시고요. 그래서 이거를 손절시키려면은 1.17보다 과하게 상승을 시켜줘야 개인들이 으아 하면서 이제 손절하거나 또 신규 매수가 또 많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어쨌거나 지금 수량으로도 보면은 342까지, 자, 금액으로는 340까지, 그리고 수량으로는 342까지 지금 이렇게 그 대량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뭔가 심상치 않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모습이 337부터 매수가 많이 있어, 그 일주일 전, 일주일인가요? 한 4, 5일 전부터 그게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매일 관찰하면서 동향들을 살펴본다면 투자에 도움이 많이 되겠죠. 결론을 말씀드리고자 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3, 4 지금 오늘과 이제 내일이죠. 수요일과 목요일의 밴드는 자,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337 구간이죠. 337, 335 구간이고 342까지 상승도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 다만 그 만긴 날에 주저앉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이런 파동을 이제 큰 틀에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설명드릴게요. 그러면은 그 투자의 관점은 그 투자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겠냐? 337부에서는 매수 대응하면 되겠고요. 342에서는 이제 청산, 분할 청산하면 되겠죠. 분할 청산하면 되겠고, 또 342에 도달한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풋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37을 공략을 목표로 두겠지만은 337은 이제 가격이 이제 완전히 외가로 이제 전략이 되겠죠. 자, 이렇게 1순위, 2순위 이렇게 해서 straddle로 두 종목 정도. 자, 얘는 행사되면 좋겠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 340은 행사까지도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다만 어디까지나 이런 것들은 다 생물입니다. 다 생물이에요. 다 생물이기 때문에 내일도 뭐 급격하게 변할 수도 있고요. 만기날에도 급격하게 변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일부터의 그 변화되는 모습을 확인하고 접근해야 될 것 같아요. 현재로 봤을 때는 340, 342까지 try 할 수 있겠다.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다만 만기날에는 결산을 보잖아요. 결산을. 결국에는 개인의 이 38억에 해당하는 콜은 상승이 있다 하더라도 만기날 결산을 볼 때는 꽝이 될 가능성이 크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현재까지 이렇게 상황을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외인들은 지금 이틀 남겨놓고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온다. 콜에 그 매집을 해놓고 있다. 그러면 경험상으로 보면은 자기가 매수했던 구간을 등가까지도 만들어 놓는 그런 저력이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투 이렇게 매도를 양매수해서 매도, 콜 매도부터 지금 전환하고 있고요. 이제 풋도 이제 매도 전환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내일과 모레 만기주에 어떻게 이제 지수가 움직일 것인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야간장 아까 마이너스였는데 상승 전환하고 있군요. 이렇게 보고, 자, 미장도 상승하고 있고요. 상승 이제 근처까지 왔네요. 보합권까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7%까지 하락했다가, 자, 우리 그 교육생들 한번 보세요. 자, 이 구간이 오늘 그 오전의 모습하고 그 닮아 있지 않나요? 오전의 분봉상으로 보면은 오늘 변곡은 점심 때쯤 나왔죠. 자, 여기. 자, 여기고요. 여기서 그림이 똑같으려면은 15분봉, 5분봉, 5분봉으로 제 느낌이 비슷하네요. 5분봉으로. 자, 여기. 자, 이렇게 해서 하락이 나왔다가 한 번 더 빼주는. 이런 게 이제 힙소 자리예요. 힙소 자리에서 자, 이렇게 가는. 저도 여기서 콜을 털렸습니다. 여기서 조금 그 매집을 시도했는데 털렸어요. 털렸다가 요 위에서 잡았습니다. 기준 라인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기준 라인인 게 아까 선물로는 334.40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지받으면은 이제 매수, 붕괴되면 손절, 다시 올라오면은 매수. 이거 한두 번만 해주면 돼요. 한두 번만.
그리고 이제 디테일한 타점은 옵션 가격에서 어떤 거 드렸죠? 어떤 거 가격 들었더라? 콜, 풋 2.19, 1.16인가요? 2.16 여기 2.19 갔다가 풋옵션이 2.16 16 빠질 때 뭐 이런 것들 여기에서 풋옵션에서 찾을 수가 있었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런 그 옵션의 움직임을 잘 배우신 분들은, 특히 교육생 중에서도 이 옵션의 움직임을 잘 이해하신 분들은 성과가 되게 좋습니다. 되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신규 교육생들도 이 옵션의 움직임을 제일 최우선 무기로 배우시려고 노력하시고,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 제가 아직 그 큰 그림의 옵션 분석은 아직 안 드렸는데, 자, 그걸로 보면은 이제 궁극적으로, 자, 지금 반등파입니다. 반등파. 수급이, 진짜 수급은 안 들어오고 있죠. 지금 파생으로만 움직이는 시장입니다. 파생으로만 움직이는 시장이에요. 자, 선물 1400 들어왔지만은 현물이, 자, 선물은 5천억 땡겼고요. 현물이 별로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금이라든가 기관이 이제 좀 받쳐주기 때문에 지금 반등파가 나오는 거고요. 결과적으로는 자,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될지는 이제 계속 관찰해 봐야 되겠고요. 지금 400 풋옵션이 궁극적으로는 얼마죠? 120포인트, 120포인트를 가야 돼요. 120포인트를. 그것까지 해서 최근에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얘가 120포인트를 간다는 것은 이제 선물이 지수 차트가 전저점 280 라인을 깨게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 이 최저점까지는 모르겠지만 여기까지는 아니에요. 자, 여기를 좀 더 이탈하는 그런 모양새도 나올 수 있겠다. 하지만 이거는 이제 좀 그 장기적인 분석이라서, 자, 여기서 꺾어지는 거 흐름 봐야 돼요. 지금 월봉입니다. 월봉에서 지금 계속 양봉 양봉 뜨고 있죠. 좀 더 상승 보시고요. 상승 보시고, 자, 꺾여지는 시점을 계속 관찰해야 되겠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이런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옵션명가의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칠게요.